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숲바람의 노래, 숲과 백 성.
고화신비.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닷. 헤헤, 기억했어.
달빛처럼 피어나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닷. 퍼져라. 볼.
똑바로 서야 할걸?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축복을 담아.
날 따라.
이따가 조금
애군 타파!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온 세상을 따뜻.
청소 목표 고정 최종 프로토콜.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자, 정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베어내리!
자. 소란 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저렴대기야 전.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정수 밀물이여, 내가 돌아왔다. 하. 소란 금지.
축복을 담아. 숲과 대리 서.
우리 집에 놀러와. 퍼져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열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달빛처럼 피어나라.
힛, 핫, 헛, 힛, 닷, 하. 헤이.
이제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반짝이는 순간!
방어모드 가동. 먼지를 정화하라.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고개를 숙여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절연 배려 전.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거품이 되어라. 정수. 하.
짜잔!
일어나라.
청소 목표 고정. 섬멸 모드.
반짝이는 순간!
고개를 숙여라. 차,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절연 배려 전개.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위험이 커지고 있지만 제겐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정수, 거품이 되어라.
바람을 타고
반짝이는 순간!
고개를 숙여라. 차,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하.
방어 모드 갓.
짜잔!
올림플 고리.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거의? 알아?
달빛처럼 피어나라.
우리 집에 놀러와.
숲과 길이 처음과 같기를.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축복을 담아.
헐? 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닷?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 달빛처럼 피어나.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빗줄기를.
이제
날 춤추려면 온 세상을 따뜻하게.
무력 사용 승인 완료.
최종 프로토콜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소란 금지. 거품이 되어라. 자, 정수.
반짝이는 순간!
먼지를 전환. 청소 목표 고정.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자.